비보호좌회전 중에 사고가 참 많은데요. 비보호좌회전을 계속 허용해야 되나요? 아예 비보호좌회전을 없앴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일본이나 대만 같은 데서는 직진 신호의 좌회전이 원칙적으로 허용돼요. 비보호란 개념이 아니고요. 직진 신호의 좌회전이 되고요. 빨간불일 때는 아예 못 갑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빨간불일 때도 우회전이 가능하고 또 직진 신호일 때도 좌회전도 되고 둘 중에 하나를 해야죠. 직진 중에 좌회전이 허용된다 그러면 빨간불에 아예 못 가게 해야 되는데 둘 다 하다 보니까 엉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 사고 여러분들이 블박차 입장이라면 어떠실까요? 한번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블박차는 여기 1, 2, 3차로인데요. 블박차는 다음 교차로에서 우회전해야 됩니다. 자, 갑니다. 블박차 갑니다. 자, 1, 2차로는 차들이 좀 막혀 있고요. 블박차 가는데 꽝. 자, 이번 사고 지금 블박차는요, 여기요, 우회전이요. 여기서 우회전을 차였습니다. 직진차들은 좀 막히고 있었고요. 여기서 블박차 가는데 여기에서 녹색 신호입니다. 녹색 신호인데 여기가 녹색 신호예요. 왜 그림이 잘 안 그리죠? 녹색 신호인데 여기서 잠깐 섰다 가야 될까요? 아니면 여기서 비보호 좌회전하는 차가 여기 1차로, 2차로는 어차피 가봤자 차가 못 가니까 멈춰주지만 3차로 비했으니까 여기서 잠깐 섰다가 들어와야 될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과실비율 몇 대 몇이 될까요? 직진차가 저거 섰다 가야 될까요? 신호등 없으면 섰다 가야 됩니다. 근데 신호등이 있어요. 녹색 신호예요. 직진 신호예요. 그리고 나는 저 앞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보험사에서 뭐라 그럴까요? 보험사 이럴 때 80대 20 얘기하겠죠? 80대 20 얘기할 겁니다. 보험사에서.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죠. 네. 1, 2차로는 차가 막혀 있었고요. 아이고, 네. 1, 2차로는 차가 막혀 있었고요. 저는 사거리가 있는데요. 네. 저는 거기서 우회전을 해야 됩니다. 상대는 우측으로 들어가려고 비보호 좌회전하고 있었습니다. 블박차 3차로 간 거, 저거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블박차 3차로 간 거, 너 왜 3차로 달려갔느냐? 그러면서 저걸 문제 삼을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이 사고에 대해서 보험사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80대 20이랍니다. 80대 20. 80대 20인데, 자, 원래는 80대 20인데요. 기본적으로 80대 20에서 시작하지만은, 90대 10 어떠세요? 우리 보험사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90대 10 어떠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 쪽은 삼색 신호고요. 삼색 신호고 맞은편은 사색 신호네요. 그럼 상대편은 좌회전 신호가 있다는 거죠. 근데 좌회전 신호도 있고 그러면서 좌회전 신호, 직진, 좌회전 신호와 비보좌회전 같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건 매우 위험합니다. 그건 제 생각에는 빨리 없애야 되는데요. 좌회전 신호 따로 있는데 거기다가 비보호를 주면 되나요? 상대는 사색 신호라 그랬는데요. 보죠? 아, 그렇네요. 상대 측 사색 신호인데 또 비보호까지 줬네요. 와, 웃기네, 웃겨. 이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제법 많이 있는데 빨리 저는 없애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과실비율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블박차에 잘못이 있나요? 나는 3차로 비어있고 내가 과속한 것도 아니고 가다가 저 앞에 가는 차랑 충분히 여유를 두고, 저거는 내가 만약에 얌체짓 하려고 그랬다면, 내가 절로 가다 다시 쑥 들어가려고 그랬다면, 그렇다 그러면 그 점에 대해서는 다른 차들하고 좀 보조를 맞추 왜 그랬습니까 하겠지만, 우회전할 차예요, 우회전할 차. 또 어떤 분 그러실 거예요. 우회전할 차인지 어쩐지 어떻게 알아? 한쪽 말만 듣고. 일단 본인이 우회전하려고 그랬다 그러니까 그것을 전제로 해서 답변해야 되죠. 이번 사고. 그리고 또 어떤 차 3차로로 계속 오고 있을 수도 있죠. 네. 아까부터 3차로 왔던 차도 있을 수 있고요. 2차로 오다 우회전하려고 들어오는 차들도 있을 수 있고요. 신호등이 녹색 신호인데 블박차가 여기서 서행해야 될까요? 서행의 의무는 신호등 없는 교차로는 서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 차들이 양보해 주는 게 아니라 차가 밀리고 있어서 그냥 쭉 정체되는 걸로 생각하는 거죠. 저 들어올 차가, 여기서 들어올 차가 상대 차가, 이 차가 상대 차가 들어가기 전에 조심해야죠. 차로 하나 비어 있으니까. 저는 100대 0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일부 섬세한, 좀 편하게 얘기한다면 소심한, 조심성이 많은 판사를 만나면 90대 10이 될 가능성도 일부 있을 것 같습니다. 비보호좌회전은 매우 위험합니다. 비보호좌회전은 없앴으면 좋겠어요. 비보호좌회전 때는 너무나 많은 정상 신호를 바꿔가는 사람들이, 정상 신호에 따라 진행하는 운전자들이 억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뻔히 보이는 데서 과속했거나 줄줄이 우회전, 줄줄이 비보호좌회전하는데 그냥 어딜 들어와 그랬을 때는 직진차에도 잘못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상황에서 직진차에게 잘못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90대 10으로 볼 판사도 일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